오늘부터 쪼잔하고 찌질한 이 더러운 마귀가 주는 것들을 내어버립시다. 마귀야, 내 뒤로 물러가라. 마귀 앞에서 군림 좀 해봐요. 마귀야, 가라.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네 대가리는 깨질지어다. 어떤 문제가 와도 그리스도를 능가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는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모든 것을 회복하는 방법 중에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전을 나는 만들 것이다. 하나님이 내 몸에 성전 삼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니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창조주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대제사장 되신 중보자가 나와 함께 나를 위하여 헌신하시고 싸우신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경험할 수 있는 성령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고 이제는 분별력과 판단력과 결단력을 내릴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계신다. 너는 이제는 두려워하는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경험할 수 있도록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뉴스가 있기 때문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너는 하나님의 성령이 네 안에 성전 삼으시고 영원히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함께 하신다. 그리스도의 내용을 믿고 그리스도의 내용을 알고 내 몸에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성령의 능력이, 보좌의 능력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가 드디어 내 몸에서 작동되는 것이다. 그래서 창조의 말씀을 내 몸에 더 메시지로, 자신에게 선포의 메시지로 갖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우상종교에 빠질 필요도 없고 네가 그리스도로 성전되라. 드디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영이 네 몸에 들어가 네가 성전이 된 것이다. 진리의 성령이 이제는 네게 들어가서 네 살아가는 모든 인생의 여정 속에 참된 자유가 시작된 것이다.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괜찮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나는 너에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 하지 말고 그리스도 이름 불러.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의 십자가 구속의 피를 보고도 믿지 못하고 발작 증세를 일으켜 서로 사랑할 수 없게 원수 맺게 만드는 더러운 악질적 저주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내 몸에서 바사질지어다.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내 영혼을 육신적 감정으로 틀어잡고 또아리를 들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더러운 저주의 영, 악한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십자가에 못 박힐지어다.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이제는 원죄, 가문의 저주, 자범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으니 모든 문제 끝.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인간관계 속에 섭섭할 이유도 없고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힘을 가지면 되는 것이다. 왜? 상천하지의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계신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힘으로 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로 되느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인간의 몸에 묶여 있었던 마귀의 그 눌림의 저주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어지고 해방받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이 고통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왜 사람에게 고통이 찾아옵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이것을 먼저 풀어내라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본체신 근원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사람에게 고통이 없다면 거듭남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인간관계 뛰어넘어야 돼요. 오늘 더 이상 쟁쟁거리지 말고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 머리를 깨트려라. 예수는 그리스도. 사람 살리는 일을 위하여 네가 영적 전쟁을 한다면 창조주 하나님이 내가 행하리라. 네가 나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절대로 택한 것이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일에 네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와 동맹을 맺고 동참하고 너와 사람들과 동맹을 맺는다면 항상 과실이 있게 할 것이다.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게 할 것이다. 육체 우상으로 살 것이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영적 전쟁을 시작할 것이냐? 예수는 그리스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전쟁을 시작해 보십시오. 내 영혼을 육신적 감정으로 틀어잡고 또아리를 들고 서로 사랑할 수 없게 원수 맺게 만드는 더러운 악질적 저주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십자가에 못 박힐지어다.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 인생 살아가는 모든 여정 속에 저주와 재앙을 다 십자가 구속의 사랑으로 끝내신 참 제사장 하나님의 아들이 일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지긋지긋하게 사탄에게 매료당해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었던 그놈을 이제는 능히 짓밟고 일어날 수 있는 만왕의 왕 그리스도가 내게 있으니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의 하나님 그리스도를 나는 잊지 않고 살기로 작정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로 종교성 육체 우상을 타파하고 나는 그리스도로 영적 전쟁하며 사람 살리는 일에 동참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근본 하나님의 본체가 뭐냐? 날 위하여 싸워주신 여호와, 나를 위하여 싸워주신 그리스도는 참 왕이요. 욕심을 내게 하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 욕심장이로부터 길들여지지 않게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는 참 왕이십니다. 내 인생 살아가는 여정 속에 저주와 재앙과 사망권세, 지옥권세로부터 완전 자유와 해방을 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과 내가 담이 쌓여 만날 길이 없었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그 담이 헐어진 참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은 근본을 바꾸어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가지고 하늘의 시민권으로 만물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이 사람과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다. 세계복음화하는 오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와 응답들이 있을지어다. 우리는 무엇으로 기도하고 있는가를 자신을 점검해 봐야 돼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결국 악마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로 시작해야 정상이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어설픈 설교들로 돌아다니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에게 선포할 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세상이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이 인생의 구원자 그리스도 되게 하셨음이니라. 정령이 그 내용을 알고 다시는 핑계대지 말고 어떤 상황을 만나도 영적인 사실로 봐야 돼요. 아, 내가 살인자 사탄이라는 이 악마에게 속아서 사랑할 수 없게 됐구나. 영적인 사실로 판단을 내려줄 때 여러분 자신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믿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